근데 지금 집 근처에 있는 원적산 가고 있어요. 면도는 이틀째 안 했고 머리는 오늘 일어나서 안 감았어요. 세수만 하고 나왔고 많이 길렀는데 원래 오늘 자르다 주말 중에 잘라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버틸 거예요. 왜냐면 빠르면 다음 주 중으로라도 병원에 입원할 건데 어, 약 한 달 있을 거니까 그때 가서 짧게 그냥 아예 짧게 자르고 들어갈 거예요. 거기도 그냥 정해진 시간대 씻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으니까 훈련소 간다 생각하고 머리를 뭐 평소보다 되게 짧게 한번 스포츠 머리같이 이렇게 자르고 가려고 해요. 어, 드디어 입원을 하게 됐고요. 자의 입원을 하고 폐쇄병동으로 입원을 할 겁니다. 인당 차병원에 할 거고 지금 몇 번 가가지고 세 번, 이제 네 번째 가나? 이번 세 번째인데 하나, 둘, 이번이 세 번째 같은데 음. 생각보다 입원은 어렵진 않더라고요. 폐쇄병동은 자리가 있어서 그런지 어 크게 어렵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소견서도 뭐 사실 저 아파요 하면 쉽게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쩔 수 없죠. 이게 표면으로 드러나는 병이 아니니까 내면 심리나 이런 걸 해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뭐 큰 수술도 아니고 사실은 수술 같은 경우는 지금 막 뭐 엄청나다고 하잖아요. 의료 대란 때문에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고 잘 됐죠. 그동안 마음 먹기까지가 어려웠고 회사에 얘기하기까지가 어려웠죠. 생각보다 의외로 말하니까 잘 되더라. 벚꽃 되게 이쁘네요. 근데 뭐 벚꽃 구경 <laughs> 멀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뭐 지금 뭐 아파트 단지만 봐도 뭐 어마무시하게 있길래 윤중로 가- 뭐 이런데 뭐 석촌호수 뭐 유튜브에서 보니까 사람들 미어 터지더만요. 이제 어느덧 나이가 마흔을 바라보다 보니 이렇게 편하게 꽃 구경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또 엄청 많아요. 산 자체가 다 벚꽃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니까. 아, 이거 너무 너무 길다 이거. 아, 어, 그냥 안경을 계속 잃어버려요. 어제도 잠깐 얘기했는데 이게 비단 안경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.